할렐루야 성가대 숙제를 내드리겠습니다. 성가대원을 50명까지 꽉 차도록, 저희가 이게 확장도 했잖아요, 옆에. 여러분 충분히 서실 수 있어요. 아멘 하신 분 성가대 하시면 됩니다. 아멘하고 나몰라라 하시면 안 되고요. 아멘 하신 분들은 성가대 하시고, 여러분 성가대 하시면 일단 목청이 트입니다. 성가대 하시면 교제의 폭도 넓어지고요, 하나님의 은혜도 더 충만하게 느낍니다. 그렇지요? 여기서 도와주셔야죠, 여러분. <laughs> 함께 성가대로 또 함께 찬양하며 또 함께 은혜의 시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 오시는데 힘드셨어요? 안 힘드셨어요? 안 힘드셨어요? 네. 주일날 여기 유현 사거리가 왜 이렇게 막히는지 빨리 공사가 끝났으면 좋겠어요, 막 이런 분도 계시고, 예. 오는데 여러 가지 모양으로 참 많은 것들이 힘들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쉽게 쉽게 오시는데 어떤 분들은 그렇게 오고 싶은데 계속 일이 생겨요. 예. 가고 싶은데 가고 싶은데 일이 계속 생겨서 좀처럼 오기 힘든 분도 계셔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가 그냥 내 힘으로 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 자리에 오신 것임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나올 때마다 마음 가운데 소망하는 게 있어요. 그렇죠? 그 바라고 기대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나오는 것도 너무나 감사하고 기쁘고, 나와서 앉아있는 것도 감사하고 기쁘더라라는 거지요. 힘들어요. 오는 게 번거로워요. 주일날 늦잠도 자고 싶고. 오늘 성가대는 몇 시에 일어나셨습니까? 아니, 우리 반주자 집이 멀잖아. 그렇죠? 7시 반. 네. 멀어요, 집이. 그래도 7시 반에 나와서 오는데 즐거우셨어요? 안 즐거우셨어요? 대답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laughs> 대답 잘하셔야 돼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나와서 교제하고 함께하는 시간들이 좋기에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나오는 것도 기쁘더라라는 거죠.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함께 그 기쁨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예배장에 나오는 것이 억지로 끌려 나오는 것이 아니라 왜 사람들은 저렇게 가서 앉아 있을까? 왜 사람들은 저렇게 모여서 좋다고 웃을까? 어떤 은혜가 있을까? 함께 은혜를 나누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최근에 그 응답하라 그 시리즈를 잠깐 이렇게 보는데 딱 저희 집 이야기였었어요. <laughs> 너무 똑같은 이야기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신이 나서 봤는데 어렸을 때 어머니가 음식을 하시면 꼭 담아서 옆집에 이렇게 주세요. 그런데 그 옆집에 주는 걸 꼭 누굴 시키냐면 저를 시켜요. 이상하다. 왜 꼭 나만 저렇게 해? 그래서 옆집에 이렇게 음식을 담아서 이렇게 가져다 드리면 그 옆집 아주머니도 야, 빈 그릇 그대로 가져가는 거 아니야. 기다려봐. 그러면서 또 거기에 뭘 이렇게 담아가지고 또 그대로 주세요. 한 두 번은 왔다 갔다 해야 끝이 납니다. 그런데 그래서 매번 어머니가 이렇게 음식을 하면 약간 도망가요. 또 나를 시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갖다 줘라 그러면 이제 투덜투덜 대면서. 그런데 아직도 생각이 나는 게 음식을 하고 나서 어머니께서 갖다 줘, 음식 좀 갖다 줘 라고 이야기하면 어머니 표정이 되게 좋으실 거예요. 신이 나셨어요. 뭔가 이렇게 음식을 해서 나눠 먹을 거 생각하니까 신이 나신다고. 아직은 전 잘 모르겠어요. 뭔 의미인지. 그런데 그렇게 신이 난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가져다 드리면 그 옆집 아주머니도 되게 표정이 좋으세요. 빈 그릇 그냥 가져가는 거 아니야 라고 찬장도 열어보고 냉장고도 열어서 이것저것 막 찾으시는데 그 표정이 되게 신나하시는 거예요. 너무 좋아 보이시더라고요. 그렇게 음식을 할 때마다 매번 투덜투덜 투덜 됐는데 아직도 머릿속에 생생한 것은 엄마의 표정과 그 옆집 아주머니의 표정이었어요. 너무 신나는 표정이었어요. 투덜투덜 때마다 맨날 생각나는 게 그런 거예요. 신기하다. 뭐가 그렇게 좋을까? 매번 음식을 왔다 갔다 하면서도 신기해. 뭐가 그렇게 좋아서 이렇게 신나실까? 라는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설교를 준비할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표정이 이런 표정 아닐까? 하나님의 표정이 당신이 가지고 있던 중에 가장 좋은 것을 건네주어서 너무 신나는 표정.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이 좋은 예수님을 맞이하니 좋겠지? 나도 너무 좋아! 라고 좋아하시는 표정이 하나님의 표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더불어서 그것을 받는 우리도 기뻐할 거야, 너무 좋아할 거야 라고 기대하면서 이렇게 다가가는 그 표정이 오히려 하나님의 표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환한 표정을 한번 지어보세요. 표정을 잘 못 지으세요. 얼굴이 이제 이미 많이 굳어가지고 여러분 얼굴 만지시면 안 돼요. 뭐죠? 화장 번져요. <laughs> 예. 가장 지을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표정을 한번 지어보세요. 한번 표정을 짓고서 좌우에 계신 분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합니다. 당신의 얼굴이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게 의심이 들 때마다 제 얼굴을 보세요. 이 얼굴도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아멘? 항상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형상이고 여러분의 표정 속에 하나님의 표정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믿고 그렇게 함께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표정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십자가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십자가가 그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에 가장 궁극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의미는 너무나 잘 압니다. 십자가 그러면 구원이에요. 십자가 그러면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은 어떠했을까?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더라는 거죠. 예수님은 어느 날 갑자기 끌려가서 십자가를 지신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그냥 잘 지내고 계신데 끌려가서 십자가를 지신 분이 결코 아니더라라는 거예요. 기도로 마음을 정하고 사랑으로 오히려 십자가를 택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기도하면서 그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기도하면서 인간의 모습을 더 더 덜어내고 그리고 사랑의 마음으로 그 십자가를 선택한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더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말씀을 드릴 때마다 에이 무슨 이 겟세마네 기도를 보면 예수님이 이거 어떻게 하면 벗어나 볼까? 이거 어떻게 하면 지지 않아 볼까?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어요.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신 기도가 어떠한 의미인지를 발견하시는 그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십니다. 이 겟세마네라는 동산의 이름의 뜻은 포도주를 짜는 곳, 포도주를 짜는 틀이 있는 곳이라는 의미입니다. 포도주를 짜고 올리브 오일을 짜는 그러한 곳이에요. 여러분, 참기름 막 짠 참기름 뚜껑 뻥 하고 열어보셨어요? 어떻습니까? 참기름 향이 쫙 너무 고소하죠. 그렇죠? 이 겟세마네 동산은 그런 의미입니다. 포도주를 짜니까요, 포도의 향기가 만방에 흘러가요. 올리브를 짜니까요, 올리브유가 흘러가고 올리브유의 향기가 쭉 흘러가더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자리에 기도하시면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면서 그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 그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그 표정이 만방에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라는 의미로 겟세마네에서 기도를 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의 본문의 내용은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떡을 떼시고 잔을 기울인 다음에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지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겟세마네로 기도하러 가십니다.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시며 동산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따로 데리고 더 깊이 들어가셔서 기도를 하시지요. 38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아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면서 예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에이, 거봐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지는 게 싫으셨어요. 말씀하시잖아요. 이렇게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요, 고민하며 슬퍼하시며 땅에 얼굴을 대고 기도하시사 그 잔이 지나가시기를 기도하셨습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고통 가운데 세 번 그렇게 기도하신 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람들에게 잡혀가고 십자가를 지시더라라는 거죠. 먼저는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계속해서 사랑으로 우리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 줄 믿으십니까? 그 사랑의 징표가 어디 있으세요? 사랑하면 이렇게. 혹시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저희가 처음 제가 부임해서 함께 사랑합시다 세 번 인사해야 된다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다 잊어버리셨죠? 우리 다음에 한번 또 한번 하겠습니다. 어깨가 결리시더라도 우리 한번 또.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그 징표를 주셨어요. 여러분은 안 받은 것처럼 그런 표정을 하고 계시지만, 네. 먼저는 천지를 만드셔서 내가 이만큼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셨고요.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그 징표를 보여주셨어요. 홍해를 이렇게 갈라주시면서 마른 땅으로 걸어가, 젖은 땅 말고 질퍽질퍽한 길 말고 마른 땅으로 걸어가, 내가 그만큼 너를 사랑해 라고 말씀하여 주셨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면서 또 포로로 잡혀간 이들을 돌아오게 하시면서, 그리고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간증이 있잖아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붙들어 주시는구나, 그것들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계속해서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사랑의 징표를 보여주시려고 안달이 나신 분이세요. 계속해서 사랑한다라고 사랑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그 사랑을 못 봐요. 우리가 그 사랑을 모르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직접 내려오셔서 완전한 방법으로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시더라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얼마나 잔혹한 형벌인 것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십자가는요, 단번에 처형하는 것이 아닙니다. 피가 빠지도록, 피가 마르도록, 모든 수분이 빠지도록 기다리며 온통 힘들게 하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십자가를 목걸이로 만들어서 <laughs> 걸고 다니고 배지로 하고요, 반지로 만들어 다니는 이유는 십자가가 무엇이기 때문에? 사랑의 징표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맞지요? 예. 십자가가 우리에게 사랑의 징표로 다가오기에 우리는 그렇게 하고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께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드러내고 싶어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더, 더, 더 순전하게 드러내고 싶어 하셔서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주님 원하시면 이 잔이 나 말고 다른, 이렇게 기도하신 것은요, 완전한 인간으로서의 예수님, 그 예수님의 인간적인 모습들을 온전히 벗어내버리고 하나님의 표정만을 드러내게 해주십시오라는 예수님의 간절한 간구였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보여주기 위해 오셨어요. 하나님께서도 같은 마음이셨죠. 그렇기에 하나님과 예수님은 다른 뜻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도 이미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기로 작정하신 채 오셨습니다. 십자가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에 예수님께서는 그 길을 기꺼이 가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길을 즐거이 가시고 그 길을 가시는데 조금도 주저함이 없었다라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오늘 하는 이야기는요, 이 겟세마네에서 기도하는 그 기도의 문은, 기도문은 인간된 모습을 모두 떨어버리게 해주십시오. 그것을 두려워하며 걱정하며 염려하는 그 모든 모습들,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을 대할 때마다 두려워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모두 다 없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그 예수님의 간절한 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기에 오히려 담대하게 나아가고 즐거이 나아가면서 그 모습들을 없애는 그러한 모습이더라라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어머니께서 음식을 하실 때마다 저를 부르세요. 집에 분명히 형도 있고 여동생도 있는데 꼭 저를 불러서 옆집을 이렇게 음식을 가져다 주라고. 그러면 제가 맨날 도망가지요. 투덜거리면서 투덜거리면서 투덜투덜 하다가 갑니다. 어머니의 표정은 그러더라도 이제 돌아올 때나 돼서야 그러는데 투덜투덜 하다가도 그 집 문은 초인종을 이렇게 누를 때쯤 되면 마음에 생각이 났던 게 기억이 나요. 아, 투덜대면서 이 음식을 드리면 이 옆집이 괜히 우리 집이 항상 저렇게 투덜대는 집 이렇게 인식을 할까봐 이렇게 투덜투덜 가다가 벨 누르기 전에 얼굴을 이렇게 웃어요. 막 이렇게. 띵동, 아줌마 저 왔어요. 문 열어주세요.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요. 얼굴을 막 이렇게 문질렀어요. 막 이렇게 웃는 척하고 이렇게. 그래서 우리 집은 되게 화목한 집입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표정을 바꿔서 이렇게 갔던 기억이 나는데요. 예수님께서 그러셨어요. 이 십자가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 식구들이, 어떻게 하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당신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표정을 온전하게 바라볼 수 있을까라고 기억하며 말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라는 말의 뜻은요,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는 그 인간적인 두려움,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기쁨의 뜻인데, 좋은 뜻인데 그것을 드러내지 못하는 그 인간적인 두려움을 온전하게 씻어내버리는 그러한 간구로 이렇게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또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 줄을 보여주고 싶으셨습니다. 십자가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완전하게 나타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을 아셨기에 예수님은 결코 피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억지로 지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알고 선택하시고 사랑으로 그 길을 선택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 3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아니, 이 구절도 보세요. 억지로 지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요, 당시 유대 문화에 있어서는 기도를 할 때 고개를 들고 손을 하늘 향하여 높이 들고 기도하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기도하여 라고 이야기합니다. 완전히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굴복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표정, 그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만을 온전히 드러내게 내 인간적인 욕구와 내 인간적인 모습은 모두 없애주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완전히 수그리는 모습이 바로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는 모습이더라는 거예요.
마음은 기쁜데 여전히 인간적인 육신으로 인간의 욕심이, 인간적인 모습이 나를 주장하는 그 모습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게 주십시오 기도하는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기도합니다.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적인 고뇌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거지요 라는 신뢰로 나의 원대로 마시고 오히려 인간적인 나의 생각 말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대로, 하나님의 표적만을 온전히 드러내 주십시오라는 예수님의 강한 그러한 고백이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무게가 어느 정도였을까요? 아우, 십자가가 얼마나 무거웠길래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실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요. 예수님께 그 당시의 연구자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예수님의 가로 십자가, 어떤 분들은 예수님께서 가로대만 지고 갔습니다. 어떤 분들은 세로대까지 온전한 십자가를 지고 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가로대 나무의 무게만 해도 적어도 30kg에서 40kg 정도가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신 온전한 십자가의 무게는 최소 100kg 정도가 됩니다. 여러분, 채찍질을 당하셨어요. 그리고 돌을 맞고 굶주린 채 피 흘리신 채 그 십자가를 지고 가십니다. 아, 그러니 지기 싫은 게 당연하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는요, 그 십자가를 통한 온전한 하나님의 표정, 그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자 오히려 인간적인 것들을 모두 다 벗어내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밤에 다른 무게를 보고 계셨습니다. 인간의 죄의 무게, 이전에 지은 인간의 죄, 지금 짓고 있는 죄, 앞으로 지은 그 모든 죄를 온전히 하나의 십자가에 짊어져야 했기에 그것이 감당할 수 없을 만한 무게였다라는 거죠. 또한 사랑하고 공평하며 온전히 드러내야 되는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야 된다는 그 사명의 무게 또한 무시할지 못하는 그러한 무게였다라는 거죠. 십자가는요, 단지 형벌의 도구가 아닙니다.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는 동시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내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십자가를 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도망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뒤로 물러가지도 않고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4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또한 읽겠습니다. 42절입니다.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아멘. 예수님은 거듭거듭 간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표정만, 하나님의 영광만, 하나님의 이름만 온전히 드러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가셨습니다. 오히려 인간적인 모습은 좀 이제는 벗어나게 해주십시오라고, 오히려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했더라라는 겁니다. 기꺼이 지셨다는 것은요, 가벼이 지셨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 무게를 아신 채 사랑으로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끝없는 고통이지만 예수님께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마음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는 자리였다라는 거예요. 그렇기에 여러분, 우리가 또한 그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십자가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의 자리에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표정을 볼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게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을 온전히 느낄 수 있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인간적인 모습을 모두 다 걷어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기 위해 도망치지 않고 그 길을 기꺼이 걸어가셨다라는 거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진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그 십자가를 어떠한 마음으로 지고 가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자리가 십자가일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람들이 바로 십자가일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기도의 자리일 거고요, 누군가에게는 봉사의 자리일 거고, 누군가에게는 용서해야 하는 관계의 그러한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도망치지 않고, 그 자리에서 내 모습이 이래요라고 핑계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기 위해서 직접 마주하고 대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를 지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뒤에 화분 보이시지요? 매주 조금씩 달라지는 거 보이세요? 죽은 화분은 꺼내놓고요, 상한 거는 잘라내고요, 또 닦아내고 분갈이도 하세요. 그런데 누가 하시는 줄 아세요? 이수점 권사님이 하세요.
권사님 매주 토요일마다 본당의 화분을 이렇게 정리하고 본당 환기시키고 분갈이까지도 직접 하세요. 혼자 이렇게 물이 만큼 떠가지고 막 물 주고요. 또 우리 너무나 잘 아는 정경자 권사님은 매일매일 검단 성전 이렇게 둘러보면서 구석구석 청소하시잖아요. 에어컨이 틀어져 있는지 히터가 틀어져 있는지 둘러보면서. 또 우리 저기 앉아 계시는 우리 유복순 장로님은 매주 여러분이 식사하시는 식재료를요 3층까지 들어 나르세요. 이분 세 분들 외에도 정말 우리가 많지요. 주변을 돌아보면 함께 섬기며 함께 세워가며 함께하는 그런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저는 그분들을 뵐 때마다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의 표정을 거기서 봅니다. 도망치지 않고 힘들지만 그 자리를 지켜내는 거, 하나님께서 부르셨기에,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셨기에 도망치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켜내는 그 모습, 그것이 바로 십자가를 지는 것이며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얼굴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맡은 자리에서 도망하지 마십시다. 기도의 자리에서, 섬김의 자리에서, 말씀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시는 그 도전의 자리에서 뒤로 물러가지 마십시다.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내 육신적인 모습을 모두 벗어버리고 오직 주님의 얼굴만, 오직 주님의 형상만 드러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그 십자가를 지며 나아가십시다. 우리 주님께서도 세 번이나 엎드려 기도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또한 기도하며 그 일들을 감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하는 찬양팀도 마찬가지고요. 성가대도 마찬가지고요. 교회학교 선생님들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봉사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 순간순간마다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표정이 드러나게 해달라고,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뒤로 물러가지 아니할 때 하나님께서 그 표정을 보시며 아, 귀하다라고 말씀하시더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너희가 바로 내 얼굴이야. 너희가 바로 내 얼굴이야. 네 얼굴이 바로 내 얼굴이다 라고 말씀하시고요. 너희가 세상에서 나를 드러내는 사람들이야. 네가 뱉은 말 한마디가 내가 뱉은 말이고 네가 한 그 행동 하나하나가 내가 한 거야. 그러니 함께 만들어가 보자 라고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기꺼이 지셨습니다. 그 십자가가 무겁다는 것 알고 계셨음에도 기도하며 사랑으로 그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그 주님과 함께 그 길을 따르며 그 길을 함께 걸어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함께 그 십자가를 지며 주님과 함께 그 뒤를 따르며 주님과 함께 기꺼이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